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예, 대전 어, 서구 둔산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아, 약 한 이십, 이십 년 조금 세월이 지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계 이제 사용감이 많았고, 아, 사용 중에 떨어뜨려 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계를 분해를 해 보면은 이쪽에 요걸 북실감기 장치라 그럽니다. 요 부분을 예, 북실감기 장치인데 요 부분이 이제 파손이 됐어요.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실리콘으로 예, 실리콘으로 붙여서 쓰셨는데 이제 북실을 감지 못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북실감기 장치를 전체적으로 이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어, 오래된 기계지만은 이 라이온 미싱의 가장 큰 장점이 예, 오랜 세월이 흘러도 부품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요즘에 미싱을 막 이십 몇 년씩 쓰는 기계들이 흔치 않, 않는데요. 요거는 이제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을 라이온 미싱에서 어, 수입해 온 기계였습니다. 기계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두꺼운 옷감에는 어, 힘에 붙이지만은 그래도 여태까지 요 잼이라든가 다이애나라든가 튤립이라도 이런 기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이쪽에 북실 감기를 장치를 교체하고 나서 예, 북실 감기 장치가 정상 작동되나를 이제 예, 보는 영상인데 이게 정상적으로 회전이 잘 되고 있죠. 그렇죠? 이제 뒷면은 요렇게 요런 부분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어, 여러 단계를 거쳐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예, 제가 어느 정도 조립을 해서 다시 또 박음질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에 보이는 일, 이, 아, 삼, 요 세 군데의 나사를 예, 풀어 주셔야만이 전면 커버가 분리가 됩니다. 북실감기 장치 기계를 조립하기 전에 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전체 조립을 하고 나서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다시 다 분리해요. Bobbin winder arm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북실감기 장치를 bobbin winder arm이 예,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 이 결합을 할 때, 예, 손으로 어, 때립니다. 그렇지만은 주부님들은 이거 흉내 내시면 안 됩니다. 네, 전면 커버죠. 여기 요걸 이용해서 전구도 교체를 해주고, 예, 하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에, 예, 나사를 모두 잠궈줘서 어, 기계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는 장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계가 흔들흔들하죠. 예, 이 기계는 어, 북실감기 장치가 이제 역시 어, 파손됐던 기계고, 그 다음에 아, 이 가마라고 그래요. 가마, 옷감을 어, 밀어주는 shirtless body라고 유닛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 이제 돌아갔던 기계입니다. 근데 지금 요거 전체 어, 분해하면서 모두 어, 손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을 꼽아서 예, 직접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작은 기계이므로 어, 작은 실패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부분도 고장났던 걸 수리를 했고요. 예, 북실감기 장치를 이제 수리를 했으니까 아, 북실을 감아 보도록 하겠죠. 우측으로 돌려서 밀어주고 폴리를 당겨줍니다. 이 기계는. 예, 그래야만이 바늘대가 움직이질 않고요. 네, 됐습니다. 이제 아, 북실감기 장치를 교체하고 나니까 아, 아직 그, 이, 저, 유격이 생기지 않아서 조금 뻑뻑했는데 지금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북실을 많이 감고 적게 감고는 이 부분을 가지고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요 닿는 부분이 넓어지면 많이 감기게 되고, 이제 요게 부드러워지면 더 잘, 잘 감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으로 빼서 이렇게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북집에 북실을 끼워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북집에 북실을 끼워줍니다. 여기 보시면 홈이 있죠? 홈에 딱 하고 들어가면 돼요. 이러면 회전할 때 빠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을 끼워야 되겠죠. 위에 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대로 내려와서 이쪽에 걸어주고, 실을 끼울 때 앞에서 뒤로 끼워주게 됩니다. 가마가 앞쪽에 있으므로 앞에서 뒤로 끼워주고, 예, 밑에 실 단 한 번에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옷감을 넣고, 예, 노루발을 내려주고 직선 바느질이 나와야 되죠. 요게 소프트가, 예, 됐습니다. 예, 후진, 예, 전혀 작동되지 않았던, 예, 대전 서구, 예, 둔산동에서 재봉기 수리를 보내주신, 아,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잼, 잼이라는 게입니다. 애기들 잼잼 할 때 아마 이 잼이라는, 어, 작다, 작은 기계를 뜻하는, 음, 뭐 기능이 많지는 않네요. 예, 적은 기능으로 보진도 정상적으로 되고, 예, 내일 오전에 대전 서구 둔산동으로 보내지는, 어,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잼 미싱 수리를 마치고, 아, 손상이 많았었어요. 뭐 여러 군데 손상이 있었는데, 아, 무사히 수리가 잘 됐습니다. 이게 오래된 기계인데 제가 부품을 보유하고 있어서, 예, 수리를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